안녕하십니까. 9월 3일 화요일이네요. 먼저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9월 3일 화요일을 맞이하여 우리 삶 속에 새롭게 새롭게 우리가 주 안에서 깨닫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하고 있죠. 12절에서는 조금 더 정확하게 써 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20절까지입니다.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향하여 이 길을 가는도다. 주께서 저를 웃으시리니 그날의 이름을 보심이라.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기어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 칼은 자기의 마음을 찌르고 그 활은 부러지리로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많은 악인의 풍부함보다 승하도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여호와께서 완전한 자의 날을 아시니 저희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저희는 환난 중에 부끄럽지 아니하고 기쁨의 날에도 풍족하려니와 기근의 날에도 풍족하려니와 악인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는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되어 없어지리로다. 아멘. 여기서 여호와의 원수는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탄다. 이거는 제물로 바쳐서 막 새카맣게 타서 없어지는, 기름 없어져 버리잖아요. 타서. 그걸 얘기해요. 그것이 지금 현존의 얘기가 뿐만이 아니라 미래, 지옥에서 불까지 연결시켰습니다. 쌀벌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악인이 참 뭐 너한테 해코지하고 뭐 한다고 해서 fret하지 마라, 분노하지 마라, 화도 내지 마라. 왜? 하나님이 그들을 향해서 웃으신다. 왜? 하나님은 다 아시거든요. 저놈도 언제 죽을지, 당신이 언제 나타날지. 그죠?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 쪽에서 들어야지 저 앞에서 들으면 안 돼. <laughs> 내가 죄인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한테 대고, 예? 하나님이 웃는 것을 내가 옆에서 같이 들어야 돼. 저 앞에 놈 악인들은 그게 완전히 무서운, 하나님의 웃음 자체가 뭐예요? 그냥 punishment죠. 얼마나 무섭겠어요. 하나님이 <laughs> 그죠? 웃는데 주께서 저를 향해서 웃으시고, 왜? 의인을 보호하시고 악인이 칼을 빼고 뭐 했는데 그 칼 어떻게 지가 자기를 찌르는데 마음을 찌르고 그 활은 부러지고, 자기네들이 하나님이 딱 나타나면요, 아, 나는 죄인이었구나를 깨닫는 거예요. 자기가 스스로 찌르고 악인은 부러뜨리고. 그러니까 누가 그랬어요? 하나님은 절대로 그 누구도 지옥에 안 보낸다. 왜? 딱 천국에 가서 하나님을 보는 순간 그동안에 하나님 앞에서 악인들은 너무 무서워서 지가 지옥으로 쓰러져 갑니다. 너 가! 그래서 천사가 막 끌고 가는 게 아니라 그 악인들은 자기가 두려워서.
악인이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부러뜨리고 그 칼은 자기의 마음을 찌르고 활은 부러지고 의인의 적은 소유가 많은 악인의 풍부함보다 승하도다. 야, 사실 얼마나 맞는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억만장자가 방이 20개라고 20군데서 잘 수 없잖아요. 그죠? 아무리 부자라 롤스로이스, 페라리가 20개 있어도 20개를 한꺼번에 탈 수 없잖아요. 하나씩 하나씩. 아무리 부자라도 하루에 10개씩 안 먹잖아요. 그럼 빨리 돼지지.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이 근데 의로운 자는 가진 거는 뭐 숫자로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퀄리티를 보면 왜? 거기 평화가 있고 계속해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고 온유함이 있고 땅을 차지하고 완전한 나는 뭐야? 저의 기업으로 완전한 나를 여호와께서 완전한 기업으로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는 환난 중에 부끄럽지도 않고 풍족하고 악인은 멸망하고 원수는 어린 양 기름 같아서 연기처럼 지옥불에 가서 탈 거고. 얼마나 두렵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우리는 비웃음을 당하면 안 되고 <laughs> 정직한 소유와 이 더러운 소유는 차이가 이렇게 나고 하나님은 악인들의 뭐 팔을 부러뜨리세요. 팔을. 여러분, 전쟁에서 팔이 부러지면 어떻게 되죠? 말이 안 되죠. 그죠? 아예 그냥 전쟁에서 눈이 하나가 나가도 괜찮죠. 벙어리가 돼도 괜찮죠. 그죠? 네. 근데 어떻게 다리가 하나 떨어져도 찐뚝하면서 두 손 갖고 칼하고, 근데 팔을 부러뜨려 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가만히 앉아가지고 <laughs> 팔을 부러뜨려서 어떻게 가만히 앉아가지고 입으로 전쟁해요? 예. 적군이 와서 그냥 대가리를 부시든지 칼을 쑤셔 넣든지 끔찍한 얘기죠. 그래서 여기가 군인이었던 다윗이 저놈들의 arms라고, multiple의 arms, 하나가 아니에요. arms, 손발, 양쪽 팔 다, 양쪽 팔 다 부러뜨려 버리세요. 와, 무시무시한 겁니다. 여호와께서는 악인의 팔을 다 부으시고 그 대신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신다, 올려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완전한 나의 기업을 주시고 우리를 부끄럽게 안 하고 풍족하게 하고, 할렐루야. 악인은 멸망하고, 예, divine justice, 하나님의 저스티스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philosophy of divine justice, 하나님의 의는 어떤가? 악인이 다 잘 되는 것 같고 그렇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렇다면 정말 37장 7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기다리는 자는 불평하지 마라, 불평하지 마라. 그래서 야고보서 1장 4절 말씀을 비교해서 제가 질문을 합니다. 야고보서는 뭐라고 써 있죠? 야고보서가 우리 루터가 제일 싫어하던 잠깐만요. 야고보서 어디 가서 갑자기. 히브리서, 야고보서. 야고보서 너무 작아가지고 <laughs> 1장 4절. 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의 믿음이 시련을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어떻게? 인내를 통해서 우리가 인격으로 자라고 믿음으로 자라고, 그래서 우리가 어렵고 괴롭고 슬프고 괴로울 때마다 하나님 원망하지 말고, 아, 이것이 하나님의 타이밍 있는 거로구나. 하나님의 타이밍에 하나님이 이렇게 일으켜 세우겠구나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왜? 여기 악인이 멸망하는 날이 생각보다 빨리 온다는 거예요. 이것은 다윗 왕의 기도 제목인 거예요. 오, 하나님, 내가 상상했던 날보다 먼저 악인이 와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책을 읽고 있는데 14년 전에 산 책이에요. 2007년도에 제가 서인 올레프 키어크가드 라이브러리 가가지고 메리갈라 게이브리엘이라는 인디안 교수를 만나. 이 교수가 이 책을 거기서 준비하고 있었어요. 2007년도에. 2010년도 출판됐어. 그래서 제가 그때 사가지고 14년을 들고 다니는데, 와, 14년 전에 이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무슨 말인지 잘 몰라가지고. 요즘은 좀 이해가 돼요. 요즘 또 키어크가드를 제가 아주 키어크가드 연구를 좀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와, 이제는 읽으면서 아, 이게 그런 말이었구나. 이게 키어크가드, 아, 내가 왜 이걸 몰랐을까? 그래서 이 책을 이제 북톡을 할 텐데, 키어크가드가 말하는 것이 우리가 어렵고 괴롭고 슬픈 괴로움, 이거를 병으로 만드는 순간 우리는 다 망한다. 지금 우리 다 망하고 있잖아요. 어? 무슨 뭐 어렵고 힘든 거, 애가 좀 oh, I feel depressed 그러면 약 먹어. 그 약을 떡 줘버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럼 완전히 평생 가는 거예요, 그렇게. 내가 보기엔 한 1% 정도? 지금 약 먹는 사람이 한 2% 정도는 약을 먹어야 돼. 왜? 그 정신병이니까. Chemical imbalance. 그거 안 하면 자살하고 다른 사람을 해치니까. 근데 그 외에는 그냥 병이 아니라 그냥 인생이야. 너무 힘들고 어렵고 depressed 되고 그래? 그냥 인생이야. 같이 우리 어떻게 go through 할까? 야, 매일 복음 들어. 매일 복음 들으면 좋은 얘기 막 듣고 다 이제 overcome해. 그러니까 뭐 글쎄, 뭐 갑자기 약을 먹어서 뻥하게 지는 게 아니라 한 4년 걸릴까? <laughs> 매일 들어. 그래서 한 2년 들은 다음에 약이 필요한가 뭐 와봐. <laughs> 뭐 <laughs> 네. 여러분, 성령 하나님, 우리 삶 속에 어렵고 슬픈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이것 자체에 포커스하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의탁하고 매달리고, 다윗도 정말 그 많은 사람들이 그를 죽이려고 쫓아왔는데도 이렇게 버티고 아름다운 신앙의 승리자가 되었는데 우리도 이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내일 뵙겠습니다.